릴 정비 교실 열다섯 번째 시간 카본 드랙패드 정비해 보겠습니다. 어, 카본 드랙 패드는 말 그대로요. 어, 카본으로 만든, 예, 탄소 섬유로 만든 드랙 패드가 되겠죠. 예, 가까이 한번 볼까요? 어, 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죠? 꼭 직물처럼 이렇게 잘 이렇게 되어 있고, 이 부분이 서로 마찰을 하면서 드랙 기능을 발생시키게 되는 것이죠. 예. 어, 회사마다 다 차이가 있고, 또 릴의 그 연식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습니다. 동일한 기종이라 그래도요, 그 차이가 있고, 또, 어, 요 카본 드랙의 요 매수는 이것도 뭐 회사마다 혹은 기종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두께도 차이가 있고 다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이제 카본으로 만들었다 하는 데는 이제 동일하죠. 어, 여러분들께서 어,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될 문제가 있습니다. 예, 흔히들 이 카본 드랙 와셔 부분은 어, 그리스를 치지 않는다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고 계신데요. 음, 그게 오해입니다. 사실 그 바다낚시에 쓰는 큰 릴 같은 경우 뭐 드래그로 막 쫙 째고 나가는 이제 그런 어종들이 있잖아요. 뭐 새치라든지 뭐 다랑어 종류 이런 것들은요, 이 카본 드랙 와셔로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리스를 치지 않고 이 건조한 상태로 이거를 돌리다 보면은요, 금방 열이 나고 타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초대형 바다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드랙이 뭐 크거든요. 음, 스풀에 붙어 있는데, 어, 그런 경우에도 반드시 그리스, 적당한 그리스를 쳐서 그 열이 나는 것을 최소한, 최소화시키려고 하지요. 그래서 지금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이 카본 드랙 와셔에도 그리스를 치는 게 맞느냐 안 맞느냐 뭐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설왕설래 말이 많은데요. 뭐 저는 그냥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카본 드랙 와셔에도 그리스를 쳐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알란타니 포럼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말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알란타니 포럼의 그 주인인 그 알란타니도 한마디로 잘라서 말해요. 무조건 쳐라. 그리스를 반드시 발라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그리고 저도 이제 그 이야기를 듣고서 제가 가진 릴을 다 분해해 가지고 카본 드랙 와셔에다가 그리스를 넣어 봤는데요. 예, 그게 정답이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하는 이 영상에서도 이 카본 드랙 와셔에 그리스를 적용하는 방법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릴을 열어보시면 이미 그리스가 들어가 있는 그런 릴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예 그렇지 않고 아주 건조되어 있는 그런 릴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그리스를 바르냐 안 바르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저는 여러분들께 어, 반드시 바르는 게 좋다라고 저는 생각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어, 자, 제가 이제 요 기어 부분은 이제 좀 닦아 놨는데요. 요, 요 하나, 둘, 셋, 넷, 요 철, 쇠판 부분하고 요 두 가지 카본 드랙 와셔는 닦지 않았습니다. 어, 기존에 여기에다가는 제가 그 칼스 그리스를 넣어 놓은 상태인데요. 한번 이걸 한번 하얀색 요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 볼게요. 보시면 시커먼 게 묻어 나오죠. 물론 배스 낚시에서는 이 드랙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요. 낚싯줄이 뭐 십사 파운드, 십육 파운드가 기본이고, 제가 베이트 릴 같은 경우는 십 파운드 줄은 거의 안 쓰거든요. 아주 굵은 거를 써서 그렇게 낚시를 하기 때문에 드랙이 뭐 풀려나가는 경우는 사실 별로 없지만, 어, 뭐 릴을 다루면서 가끔 이렇게 줄을 빼기도 하고, 음, 그럴 때 좀 드랙이 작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카본, 음, 아무리 구리스를 쳤다 그래도 마찰되면서 이렇게 좀 시커멓게 나오게 되죠. 어, 요 쇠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한번 정비해 보시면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릴 중에 이제 구리스를 치지 않은 릴 같은 경우에 한번 닦아 보세요. 면봉이나 뭐 기타 다른 걸로 닦아 보시면 하, 까만 가루가 나오는 게 있을 겁니다. 어, 이렇죠. 예. 이, 이 판도 마찬가지죠. 뭐 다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보십시오. 시커멓죠. 사실 구리스 같은 경우에 뭐 기어에 놓고 조금만 돌려도 기어가 마찰되면서 나오는 그런 성분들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제 까매지는 거죠. 그러니까 엔진오일하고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엔진오일이 몇천 킬로를 탔는데 하얗게 원래 상태, 원래 상태대로 뭐, 뭐죠? 갈색으로 나오면 안 되잖아요. 까맣게 돼야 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드랙 패드도 이것도 시커멓게, 어, 이 부분 있지 않습니까? 예, 까맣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 이렇습니다. 그러면 이 드랙 패드를 어떻게 정비하면 되느냐? 만일에 여러분들께서 이 카본 드랙 패드에는 아무런 구리스도 치고 싶지 않다 그러시면 그냥 휴지로요, 겉에 묻은 그런 이제 까만 가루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것만 살살 닦아내시면 돼요. 아니면 칫솔 같은 걸로 좀 털어내시면 돼요. 그럼 끝입니다. 그리고 다시 조립하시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저같이 어, 구리스를 치는 경우에는 이 정비 방법이 달라집니다. 우선 제가 이걸 좀 닦아냈습니다만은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드랙 패드를 그냥 잘 닦으면 됩니다. 우선 겉에 나온 구리스를 닦으면 돼요. 근데 이 카본 드랙 같은 경우는 이게 잘못하면은요, 이 부러집니다. 이게요, 탄탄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뭐 이렇게 닦고 좀 이렇게 하다가 부러지는 경우가 많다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어, 동그라미 크기에 비해서 요 비율적으로 요게 좀 넓은 편이잖아요. 두꺼운 편이잖아요. 근데 더 큰 드랙 이제 패드인데 폭은 요거밖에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경우 잘못하면 휘어지거나 부러지거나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렇게 티슈나 아니면 천에다 대고요. 이거를 평평하게 한 상태에서 이렇게 문질러서 닦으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렇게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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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든지. 그래서 이제 까만 게 좀 덜 나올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는 겁니다. 아니면 정말 자신 있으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좀 빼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제 까만색이 많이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닦아주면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요, 제가 기름에 넣어서 닦아낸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 시커먼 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시커먼 게 이제 덜 나올 때까지 이 휴지를, 휴지를 뭐 티슈든 뭐 키친타올이든 천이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추가로 조립을 하면 되죠. 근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여기에 이제 구리스가 쳐져 있었다 그러면 지금 새로 어, 적용시키려고 하는 구리스와 동일한 종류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런 경우는 이제 이렇게 정비를 해서 어, 추가로 구리스를 치면 되는데, 그렇지 않고 만일에 다른 구리스가 쳐져 있었는데 어, 이번에는 예를 들어서 칼수 구리스로 바꾼다. 아니면 칼수 구리스를 쓰고 있었는데 뭐 시마노나 다이와의 뭐 전용 구리스를 바른다. 이럴 때는 이걸 씻어내야 되겠죠. 뭐 간단합니다. 용지에다 넣고 흔들어서 그 안에 어, 들어가 있는 구리스를 녹여내면 되는 거예요. 예. 생각보다 잘 우러, 어, 잘 녹습니다. 잘 녹고 금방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면 되고요. 뭐 한 번에서 아 이건 일단 더 해야지, 그럼 한 번 더 담갔다가 꺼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꾹꾹 누르시면 돼요. 이것도 절대로 이렇게 어, 옆으로 휘거나 그러지 않도록 조심해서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보시면 까만 이제 흔적이 나오지 않습니까? 음, 지금 보니까 이거는 음, 많이 잘 나왔네요. 제가 이 정비하는 과정은 웬만하면 편집을 안 하고 올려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다가 제가 뭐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흔히 할 수 있는 그런 실수를 제가 실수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좀 지루하시면 그냥 뒤로 넘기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여러분이 집에서 하시는 것처럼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 되면은 이제 깨끗하게 이제 완료가 됐죠. 준비가 됐죠. 그러면 이제 어, 구리스를 한번 먹이는 겁니다. 지난번에 펠트 구리스 할 때와 똑같습니다. 예, 지금 용제가 다 날아갔어요. 금방 다 날아가서 이제 뽀송뽀송하게 잘 됐거든요. 똑같습니다. 구리스를 손에다 발라서 이렇게 먹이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겉에다 슬쩍 바르는 게 아닙니다. 안에까지 꾹꾹꾹꾹 이렇게 네, 밀어 넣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근데 이렇게 밀어 넣는다고 할 때 겉에 그러면 구리스가 막 넘쳐날 정도로 이제 바르냐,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르냐, 이, 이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최대한 얇게 그 안에 구리스가 포함이 되는 정도로 하셔야 됩니다. 이걸 많이 바르게 되면 나중에 조립한 다음에 구리스가 밖으로 삐져나와 가지고 아주 지저분하게 되죠. 이렇게 됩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판을 넣는데요. 판은 예, 뭐 따로 구리스를 넣지 않아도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와셔가 있죠. 구리스를 조금만 묻혀서 꾹꾹꾹 눌러줍니다. 그래서 꾹꾹꾹꾹 안으로 눌러줍니다. 펠트로 된 와셔 있죠. 어, 주로 스피닝 릴에 요즘에도 계속 쓰고 있는 그런 경우는 구리스가 좀 많이 들어가고요. 카본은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넣으면은 요렇게 깨끗한 상태가 되죠. 이렇게 되죠. 절대로 과도하거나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더 많이 넣으면 되, 되겠다 싶으시겠지만 아닙니다. 그리고 어차피 드랙을 조이면은요, 안에 있는 구리스가 다 삐져나오게 되고 가장 적절한 정도 양만 남게 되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구리스를 넣으면 드랙이 뭐 끝까지 잠가도 막 풀려나와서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아, 제 경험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혹시라도 한번 실험은 해볼까 하시는 분들 하셔도 됩니다. 음, 왜냐하면요, 이 정도 구리스를 넣었다가 아, 이거 안 되겠다 싶으면 그냥 다시 아까 제가 패드를 닦는 것처럼 그리고 용제로 녹여내면 간단하거든요. 이것저것 다 싫다 그러면 안 하시면 되는 거고. 다 끝났습니다. 아, 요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조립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어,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이제 카본 드랙 패드를 어떻게 정비하느냐, 이렇게 이런 시간인데요. 저는 카본 드랙 패드에도 반드시 구리스를 주입을 해야 된다. 아, 그걸 넣어서 원활하게 작동이 되도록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여기에 대한 호불호 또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는 뭐 또 다른 이론을 가지신 분들도 계신데요. 그분들의 이론도 존경, 아니, 존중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